나이스 패스. 어. 힘들어 지금? 힘들어 지금? 가면 맨 한번 해볼래?
어, 매너.
맨 한번 해보자.
그래, 맨이 낫겠다.
아까 우리 너무 좁았거든. 좀 교통정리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냥 템포 죽여도 그 볼 그냥 드리블 치지 안 친 상태에서 잡고 좀 보내고 해야 될 것 같아.
응.
우리 아까 템포가 너무 빨랐어.
아, 너무 빨랐나?
그 내가 형한테 속공할 때 그 트레일러 보라고 한 게 뭐냐면 아까는 형 혼자 뛰니까 그냥 형 템포대로 밀고 가는 게 맞는데 지금은 그냥 형 혼자서 아예 제낄 수 있는 게 아니면은 달리는데 살짝 floating 해가지고 옆으로 빠지면서 뒤에 한번 보고 가야 돼.
어, 어. 살짝 줄지 말지.
어, 어, 지금은 형 뒤에서 최소 한두 명은 따라가니까.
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이제 우리 팀이 거리가 너무 멀다 하면은 아예 나와서 세트를 하던가 아니면 형 혼자 하던가.
멀다 하면
아까 우리 좀 템포가 빨랐어. 그냥 속공 말고 지공도 좀 빨랐어. 정신없어가지고.
사람들이
어이. 어이야.
나비. 어, 잠깐만.
카메라도 놓쳤어.
말이 많아.
아니, 심판이 저기 있으면 어떡해? <laughs> 아니, 심판이 안 보이지 않을까요? 저기 있으면? <laughs> 안 보일 것 같은데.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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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야, 너. <laughs> 심판.
봐야 돼? 아, 있어, 있어.
아, 아, 씨, 해봐, 있어.
저기 있어.
아니, 저, 저쪽에 있잖아.
아니 근데 내가 내가 분명히 승윤이 형한테 내가 심판 본다 했거든. 근데 본인이 본다 했어. 저기 줌 한번 당겨줘.
아, 이따
저거 썸네일로 써야겠다.
망부석이야.
근데 그래도 양심적으로 이런 데는 안 있는데. 안쪽이나 있는데.
어, 이제 온다. 어, 이제 슬슬 온다.
아 이제 땀 식은 거야.
<laughs> 어.
에어컨 앞에 있어가지고 추워가지고.
아, 아, 에어컨 앞에 계셨던 거구나. 다 이유가 있구나.
나이스.
아, 자유투면 십사 초잖아, 그치?
네, 십사 초.
오우야.
어우, 까비.
와, 이게 좋아, 형이. 승현이 형이 이게 좋아.
아, 지창이 진짜 미친놈이야.
와!
와,
지창이가
아니, 한 마리의 짐승. <laughs>
역시 칠억. 맞나?
에너지 레벨 미쳤네.
호원 칠억 맞나?
어, 팔억일걸?
팔억?
어, 팔억, 팔억. 와이! 와.
나이스.
십, 십,
좋아, 좋아.
일.
좋아.
좋아요. 아.
어, 리바.
확실히 다 공이 어색한 것 같아.
음. 이번에 몰텐 바뀐다며.
오공인가?
사천오백오십. 그게 붙었는데? 사천오백오십이?
저게 사천오백인가?
어, 오백. 오백인데, 이제 사천오백이 사천오백오십으로 바뀐대.
난 옛날에 스팔딩 쓸 때가 좋았는데.
스팔딩?
아, 나도 스팔딩이 제일 좋아. 아,
한 십 년 전인가?
그때 스팔딩이.
그때 아, 난 제일 좋았던 거 그거 나이키 사천오.
아.
아, 나도 나이키 사천오.
그게 써본 내가 써본 공 중에 제일 좋았던 것 같아.
제일 약간 폭신하고.
이게 지금 챔피언십으로 바뀌었나, 그게?
말랑 말랑말랑해가지고.
아마?
어, 그럴 이름 바뀌었어.
어, 바뀌었어.
나이키 사천오가 제일 좋았어.
옛날에 나이키 이천, 막, 사천. 옛날에는 스타 많이 썼는데.
아, 맞아.
아, 나도 스타도 괜찮았어.
국룰이었지? 국룰.
스타도 진짜 괜찮았던 것 같아.
길롱 가면 다 스타였어.
스타 뉴, 어,
스타도 은근 적당히 푹신하고 적당히 잘 긁혔어.
뉴 전보.
몰텐이 일본 공이라며?
어, 맞아.
아, 몰텐이 일본 거야.
그래서 그 비리그는 공인구가 몰텐.
근데 몰텐은 그러니까 뭐 나이키나 스팔딩이나 스타 이런 것들은 다 이름을 들어보면서 윌슨까지 그 어렸을 때 많이 들어봤었는데 몰텐은 갑자기 튀어나와가지고.
어, 맞아.
와우!
승점 일 점짜리 슛.
아, 맞아. 양우혁 얼리 나온다던데.
아, 맞아.
아, 양호에 얼리 나온다고? 오.
아이고야.
연세대 갈 줄 알았는데.
얼리 나올 수도 있겠네.
근데 양우혁 정도면 멀리 나오는 게
나올만해.
나올만.
이득이지.
근데 뭔가 좀 대학 가가지고 몸을 좀 더 키우고 나올 줄 알긴 했는데 충분하다고 생각하는데.
그 김건하가 무룡고에서 이번에 그거 나가잖아.
응.
모비스 왔잖아. 에디 다니엘 에스케이 가고.
어. 어.
에, 맞아.
그래가지고 양동근 감독이 김건하 얼리 나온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그러니까
음.
물론 선수 입장에서는 제, 그 프로에서 써먹을 수 있는 재능이라면,
어,
음.
그러니까 직전감이라면 나오는 게 낫다. 근데 직전감이 아니면 대학교에서 몸을 만들고 나오는 게 낫는데, 근데 이게 그건 선수의 입장이고 한 사람의 인생으로 보면은 대학교에서 얻을 수 있는 게 있으니, 그러니까 선수 생활 이후에 자기가 은퇴한다고 나서 끝나는 거 아니지 않느냐.
어, 어, 어. 아, 맞지, 맞지. 그치, 고졸이랑,
평생 선수로 할 거 아니니까.
학사?
고졸이랑 대학교랑 다르니까.
음, 음. 그러니까 선수 이후의 삶을 생각하면은 대학교를 포기할 수는 없는 것 같다. 근데 이제 프로로 와서 바로 출전을 할 수 있는 정도의 기량이라면 와서 좀 체계적으로 관리를 받는 게 나은 것 같다. 에디 다니엘 할 수 있을까?
리더니아는 괜찮게 할 것 같아. 아, 근데 키가 은근 작던데?
백구십이던데.
그러니까 앞선을 못 보잖아. 사실 프로에서는 삼 번을 봐야 되는데
삼 번 보려면 슛이 무조건 있어야 되는 것 같은데 지금 조금 애매하다. 동점 어떻게 하죠? 일 분 연장.
그거 쿼터 눌러버려.
이 분 연장.
네.
그 다음에 이 분으로 낮추면 돼. 패스.
예, 하겠습니다.
아, 여기 십 분이네 그러면? 정규 쿼터네?
오. 살짝 삼 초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좀 잘 걸려. 정동영님 잘 뺐다.
오. 와, 이.
나이스.
아, 얘 저거를 받고 바로 쏴야 돼.
은근 어프로치도 꽤 빡세네.
바로 쏘기가 쉽지 않아, 이거.
어. 딱 가슴으로 와야 쏠 수 있잖아.
어? 간다, 간다.
승점에 미친 사람이다. 승점에 미쳤다.
우.
롤데드로 할게요. 롤데드로 할게요.
우.
끝나고 먹으면 민용 밥 먹을 거예요?
아, 나 밥 먹어.
와, 아이고.
어, 이거, 어, 이거 근데
와.
기창이가 개 잘한다니까, 진짜.
아니
에스티어야.
에너지 오, 아.
와. 그리고 빡센 게 삼 점까지 다 나오니까 전천후 공격병기.
아, 맞 오늘 두 개 넣었나?
세- 하나 더 넣은 거, 한 세 개 넣은 거 같은데.
아, 나이스 패스.
기창 형이 원래 커피 내기의 아이콘이었는데.
커피 내기, 커피 자판기.
아.
<laughs> 삼백 원짜리 아,
와, 쌍이 달린다.
아, 또.
와.
어, 아, 네. 간다. 정신 차려야겠다. 이거 빡세다. 써야지, 이거 무조건.
짧아. 청민이 형 오늘 별로다. 반대 줘. 어?
태훈이 형 표정 좋던데?
어? 아, 끝까지 갔어야 되는데.
코코?
어, 십이 초. 시간 맞나? 와, 이거 남았는데.
아!
태훈이 형 방금 제이알 스미스를 본 르브론 같았어.
오.
잘했어, 잘했어.